안녕하세요. 행복한 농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자, 수박이 다 끝났고, 자, 이모작으로 또 다시 메론이 들어갔습니다. 수박 키우랴, 고추 키우랴, 메론 키우랴 정신없다 보니까 세월 간 줄 모르고 예, 늦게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립니다. 어, 메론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어, 이건 이 이건 며칠 전에 찍은 거거든요. 며칠 전에 찍은 건데 지금은 더 많이 컸습니다. 이게 언제 심었냐? 유월 이십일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또 그리고 어, 다른 하우스에는 또 칠월 삼일 날 또 정식을 해가지고 어제 끈 매달았습니다. 이게 어제 끈 이렇게 매달았거든요. 자, 수박이나 메론은 한 나무에 한 개 열리게 합니다. 이렇게 지금, 지금 뒤에 뒤쪽으로는 쭉 이렇게 모종부터 심는 과정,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이 뒤쪽으로 쭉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뒤쪽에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한 나무씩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메론을 키우거든요. 근데 이 메론, 메론이나 수박이나 참외나 어떤 것이 가장 어렵냐? 메론이 제일 어려워요. 메론이. 손이 정말 많이 갑니다. 이게 손이 매월 이렇게, 이렇게 감아줘야 되고 하루 건너서 이렇게 감아줘야지, 만약에 그 시간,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고개를 숙여버리거든요. 이렇게 고개를 숙여버리면은, 어, 안 되거든요. 지금 얘처럼 이렇게 얘처럼 날짜가 지나면 얘보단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숙여내니까 바로 줄로 해서 이렇게, 어, 곁순 따고 이렇게, 어, 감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렇게 직, 직선으로 쭉 이렇게 뻗어갑니다. 이렇게 감을 때마다 이렇게, 어, 곁순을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메론이 제일 어렵고, 어, 참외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참외 키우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지금은 이게 얘네들이 정말 적잖아요. 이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지만은 며칠 지나면 그냥 얼마나 커버린지 몰라요. 이렇게 곁순이 정말 잘 자랍니다. 이렇게 곁순도 밑에도 항상 확인해 가지고 띄워줘야지, 중간중간도 띄워줘야지. 또 이게 그 수박은 열일곱 마디 이상 스물한 마디에 붙여야 가장 좋은 수박이 나오고, 메론은 이렇게 아홉 마디에서 열 마디 사이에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애국인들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다 따버렸네. 다 따버렸어. 그래가지고 지금, 어, 위에다 붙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지금 아직 순작업을 한 번도 안 한 상태이거든요. 근데 또 이것도 문제가 있어. 우리 집 있는 애국인들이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 보고 좀 묶으라 했더니 너무 단단하게 묶어버린 거예요, 얘네들을. 이게 살며시 묶어줘야 이 대가 이렇게 커가잖아요. 그런데 이 대가 막 갖고 그 뭐라 그러지? 완전히 막 그 쫄아들어 가지고 다시 다 풀어야 돼. 다시 다 풀어. 이중일을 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메론 모종입니다. 이 분홍빛으로 보이는 것은 이게 진딧물약이거든요. 이 진딧물약을 이렇게 뿌려서 심으면 약을 한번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딧물, 어, 생기지 말라고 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어, 분홍색 약을 이렇게, 어, 뿌렸습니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어, 여기가 지금 이십일일 날, 어, 정식하는 모습이거든요. 이십일일 날, 어, 유월 이십일일 날 정식했던 거 지금 수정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지금 한 이 미터, 이 미터 가까이 컸습니다. 이렇게 정말, 어, 메론은 하루 저녁에 한 뼘씩 큽니다. 한 뼘. 정말 많이 잘 커요. 메론처럼 잘 큰 거 없어요. 그리고 또 날씨가 또 뜨겁잖아요. 요즘 너무 날씨가 뜨거운데 제가 하우스에서 사십오 도 막 그렇게 나가는 데서 일을 한다고 해봐요. 정말 진이 다 빠져버리고 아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론, 이게 얘네들이 지금 추석 안에 나갑니다. 추석 안에 안에 이렇게 이제 미리 지금 추석 안에 나갈, 어, 추석, 추석 선물용, 어, 메론이거든요. 그래서 이 끈도 이제 이렇게 다 줄 쳐서, 어, 끈도 다 이렇게 고정시켜 줘야 되고, 어, 중간중간 또 다 묶어 줘야 되고, 어, 포기포기 한 포기 한 포기 다, 어, 매달아야 되고. 자, 이날 비가 엄청 내렸습니다. 이십일일 날 비가 엄청 내렸거든요. 자, 비 오는 날 이렇게 심으면, 어, 몸살을 하지 않고 뜨겁지가 않으니까 더 잘 살지요. 근데, 어, 모 심을 때는, 모종 심을 때는 이렇게 비 오는 날 심으면 좋아요. 근데, 음, 그렇지 않으면, 어, 아무래도 너무 뜨거우니까, 어, 좀 몸살을 하겠죠. 근데 메론은 덮으면 안 됩니다. 덮어주면 안 되고 무조건 또 깊이 심어도 안 됩니다. 이게 살짝만 포트를 땅에 대줘야 돼요. 그래야, 어, 그 흙이 메론 그 대에 줄기에 타면 메론이 썩습니다. 그러니까, 어, 메론 심으실 때는 또 그렇게 혹시 심으신 분이 계시려면은, 어, 메론은 살짝만, 어, 심어야 된다. 이렇게 덮으면 안 된다. 흙으로 덮으면 절대 안 되고, 또 뭐 가위 같은 거, 메론은 비 오는 날 순 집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비 오는 날 순을 집으면은 메론 순을 집으면 거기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게 말라야 돼요. 안 그러면은 햇볕에 말려야 되는데 안 마르고 있으면은 병균이 그 들어가서 아주 아주 치명적인 그런, 어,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참 까다롭습니다. 이 메론 키우기가. 자, 비 오는 날도 작업하면 안 되고. 자, 오늘 여기까지. 자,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